인사드리겠습니다. 우석대 산업안전소방학과 김상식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우석대학교 수시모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석대학교는 전주캠퍼스, 진천캠퍼스 두 개의 캠퍼스가 있습니다. 진천캠퍼스는 수도권과 인접을 하고 있으며 산업안전소방학과 등이 있습니다. 소방행정, 소방방재, 산업안전계열인 산업안전소방학과에서는 특제소방공무원, 안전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목차입니다. 모집 일정, 학과 소개, 취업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석대는 일 학년 이 학기부터 학생들의 전공 선택권을 확대하기 위해서 전과가 가능하고 micro degree 전문가 과정도 있으며 졸업 학점도 완화하여 운영되고 있습니다. 수시 모집 안내입니다. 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입니다. 모집 인원은 총 백이십 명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대학교는 복수 지원, 모든 학과에 대한 교차 지원도 가능합니다. 문과, 이과 구분 없이 교차 지원도 가능합니다. 학과 소개 및 비전입니다. 소방행정, 소방방재, 산업안전계열인 산업안전소방학과에서는 세 개의 전공 트랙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소방행정 전공 트랙은 소방학과 학생만 지원하는 학과 특제로 소방공무원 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소방방재 전공 트랙은 화재와 재난대응 기술을 배우고 소방기술자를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 전공 트랙은 산업 현장에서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 역량을 갖춘 안전 전문가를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기관의 안전관리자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졸업 시 혜택 일입니다. 저희 학과에서 졸업과 동시에 국가기술 자격증과 같은 소방기술 인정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은 소방시설업의 보조 인력으로 등록이 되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졸업 시 혜택 이인데요. 저희 학과에서는 졸업과 동시에 국가기술 자격증과 같은 안전관리자 자격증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도 기업체의 안전관리자로 등록이 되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이천이십 년도에 학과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방청에서 주관하는 긴급구조종합훈련에 우리 학과 학생들이 현장 실습으로 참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종소방본부, 충북소방본부와 산하협력을 체결하여 실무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 오면 어떻게 해줄 것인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졸업 전에 사 년간 대학 생활 중에서 다섯 개의 소방자격증을 취득하고 연봉 육천만 원 이상 취업에 성공하기 위해서 교수님들이 끝까지 지도할 것입니다. 학과 강점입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세 개의 전공 트랙과 두 개의 micro degree 전문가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방행정관리 전공은 소방학과 학생만 지원하는 학과 특제로 소방공무원 전문가를 양성시키고 있고요. 소방방재관리 전공은 화재 예방, 구조복구 활동을 통해서 실무 능력을 키우는 소방방재 전문가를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관리 전공은 산업 현장에 필요한 안전관리자 및 보건관리자 전문가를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소방행정 전공 트랙에서는 소방공무원, 소방간부 후보생을 합격시키기 위해서 화재 진압훈련, 인명구조훈련, 실무를 배우고 있으며 실무에 도움이 되도록 소방서에 가서 직접 체험도 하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 시험에는 체력시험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소방체력훈련도 학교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 특별채용이란 우리 학과 재학 중인 학생 전공 사십오 학점 이상 취득 시 소방청 및 국가에서 특혜를 주는 제도로서 소방공무원 특별채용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특제시험 과목은 소방학개론, 소방관계법규 두 과목입니다. 소방체력시험, 소방면접시험은 학교에 와서 교수님과 지도하에 교육을 받으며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소방체력시험은 순환시 종목으로 소방 업무에 필요한 근력과 지구력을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중량물 운반이라든지 소방호스 끌고 당기기, 인명구조, 장비 들고 버티기 등 사고 현장에서 장비 이동 및 수습하는 능력을 검증하기 위한 평가입니다. 소방방재 전공 트랙은 소방전기설비, 소방기계설비, 구조 및 작동 원리를 배우고 소방서, 산업체에 가서 현장 실습을 하고 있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산업안전 전공 트랙은 중대재해처벌법 개정 이후 안전 분야가 강화가 되어 산업 현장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위험성 평가, 건설안전, 기계안전, 전기안전, 하공안전, 위생관리 안전에 대해서 배우고 있으며 안전 전문가를 배출하고 있, 있습니다. 교육과정입니다.
교육과정은 저학년 때는 소방행정, 소방방재 분야에 대해서 배우고 고학년 때는 산업안전에 필요한 안전관리론, 위험성 평가 등을 학년별로 체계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전공과목 총 칠십이 학점으로 구성되고 있으며 micro degree 과정, 응급처치 및 심폐소생술 전문가 과정, 소방안전관리 전문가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전문가 전문기관과 협력입니다. 우리 학과와 엠오유 체결 현황은 충북소방본부와 세종소방본부, 진천소방서, 기업체 등 학생 및 학습에 도움이 되는 기관과 계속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학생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에서는 진천 농다리를 방문하는 관광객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소방 드론을 활용한 출렁다리 안전시설물을 점검하는 리빙랩을 운영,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응급처치 및 심폐소생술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와 함께하는 어린이 안전체험 행사, 대국민 소방안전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소방 드론을 활용하여 인명수색 및 안전시설물 점검, 문화재 보호, 산불 감시 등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소방서와 정보도 공유하는 등 소방드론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취업 설계입니다. 소방공무원, 공공기관, 기업체, 대학원 진학 등을 고려하고 기업체 정보를 공유하여 학생들의 진로에 학과에서 적극적으로 취업률 일 위를 위해 상담을 하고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소방창업 설계입니다. 소방창업에 관심이 있거나 유망 직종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있으며 소방창업에 대해서 지도하고 있습니다. 소방점검업, 소방안전관리자 등에 대해서도 상담을 하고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취업 및 자격증 반영입니다. 현재 이슈가 되는 유망 자격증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하고 자격증을 왜 취득해야 하는지 상담을 하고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어, 자격증 취업 분야인데요. 소방특별공무원, 방재안전공무원, 공기업 자체소방대에 진출할 수가 있고요. 소방설비기사, 특급소방안전관리자, 소방시설관리사 등을 자격증을 취득을 하기 위해서 교수님들이 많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합격 현황인데요. 이번에 소방공무원 강동훈 학생이 합격하였습니다. 특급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 소방설비기사, 산업안전지도사 시험에 학생들이 많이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멘토단 운영 중에 있습니다. 취업의 방향, 자격증 정보, 시험 정보, 애로사항, 국가장학금 신청, 수업관리 등에 대한 정보도 공유하고 교수님이 직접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진천 나이즈 사업입니다. 진천 캠퍼스는 진천군과 나이즈 사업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나이즈 사업을 지원을 받아 학생들에게 더 좋은 환경 및 시설을 추가하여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학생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안전, 타인의 생명, 화재 안전까지 지킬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학과입니다. 소방행정, 소방방재, 산업안전을 융합하는 산업안전소방학과에서 꿈을 이루자. 이상 김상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